네, 학생들 대상 프로그램 이렇게 자, 다양한 프로그램 안내해 주셨는데 뭐 학부모나 교사 대상 프로그램도 있나요?
네. 네, 네. 네, 맞습니다.
음, 음,
저희가 이제 학부모 대상으로도 학부모 연수 프로그램을 꽤 꾸준히 운영을 이천십팔 년부터 운영을 하고 있고요.
음, 오,
교사 대상 연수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거는 교사 연수라는 프로그램을 알고 계시는데 명칭이 좀 변경된 부분이 있습니다.
음, 네, 네,
그래서 학부모 대상 연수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면 저희가 이천십팔 년부터 공동사업으로 사업을 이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.
음, 네네, 음, 음, 네,
저희 대학하고 이제 강남대, 명지대, 상명대 이렇게 네 개 대학이 학부모 연수 프로그램을 꾸준히 운영을 해오고 있습니다.
네, 네, 어,
학부모님들도 사실은 이런 대학의 프로그램들을 이제는 많이 알고는 계실 것 같은데 이 일정이 가능하시면 저희가 일, 이 차로 나눠서 운영을 예, 운영 예정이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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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래서 그 부분을 일정 확인하셔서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요 시기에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.
음. 아, 지금 신청 기간인가요?
네, 맞습니다.
어,
그래서 혹시 이제 신청을 오프라인하고 온라인 둘 다 같이 운영을 하거든요.
네네,
그래서 온라인 생중계도 하기 때문에 혹시 오프라인 신청을 놓치신 분들께서는 온라인 신청을 통해서도 생중계로 들으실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을 좀 활용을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음, 네, 음, 음. 그 아이디 주고 이렇게 참여하는 거죠?
네. 네, 맞습니다.
비번이랑. 예.
네.
이게 유월 이십팔일이랑 칠월 육일 이렇게 돼 있네요.
네. 네, 맞습니다.
어, 이거는 온오프라인 동시진행인데 오프라인은 이제 해당 장소에서 직접 찾아와서 하시는 거고.
네. 네. 네, 네, 맞습니다.
이 인기 되게 많을 것 같은데요. 음, 음,
네, 꾸준히 인기가 많았던 것 같고요. 이제 이 학부모 연수 프로그램을 통해서 학생부 종합전형 지원 전략 같은 특강도 준비되어 있고 실제 대학의 학생부 종합전형 합격 사례라든지 평가에 대해서 좀 소개가 되기 때문에 어, 우리 아이가 학생부 종합전형을 합격하려면 어떻게 준비해야 되고 또 어떻게 평가가 되는지를 정보를 얻으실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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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전략도 짜고 또 그동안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궁금했던 부분도 해소되고 공정성이나 뭐 이런 부분에서 학부모님들이 이해가 빠르게 되실 것 같아요.
네. 네, 네, 네. 네. 네, 맞습니다. 네. 네, 맞습니다.
네. 네, 학생 대상 프로그램이랑 지금 방금 말씀해주신 학부모 대상, 어, 연수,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사 대상 프로그램 어떤 게 있나요?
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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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 제가 아까 교사 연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명칭이 조금 변경된 부분이 있습니다.
음, 음, 음. 교사 연수. 아,
KGU 진학지도 역량 강화 컨퍼런스인데요.
어, 네, 있어 보이네요.
네, <laughs> 지금까지는 어, 저희 서류평가 시스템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또 이제 그 교육과정이나 학생부, 그 학교생활기록부 기록에 대한 특강을 진행을 했었는데요.
<laughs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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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올해는 좀 추가적으로 이제 교사와 교육청 관계자, 입학사정관의 입장에서 학생부 종합전형을 바라보는 시각에 대해서 좀 토론 형식으로 이어가는 프로그램도 추가로 개설해서 운영 예정에, 예정 중에 있습니다.
네. 음, 음, 어. 아, 이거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요.
네.
저, 저도 항상 이거를 대학 어디가 티비에서 다루고 싶었던 주제예요.
네. <laughs> 네. 네. 아, 네. 근데 사실은 어, 교사가 바라보는 학생부 종합전형, 그리고 입학사정관이 바라보는 학생부 종합전형, 또 교육청 관계자분들, 장학사분들이 이렇게 바라보는 전형이 조금씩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런 소통을 좀 원활하게 하고 자주 해야 어, 대학의 전형도 이해도도 높아지고 이제 전형의 공정성 측면에서도 대학도 고민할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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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 그렇죠. 역지사지 하는, 네.
네, 맞습니다. 네.
서로, 어, 신뢰를 하긴 하지만, 그러니까 이렇게 공정하게 잘 대입이 들어가지만, 어, 어느 부분에서는 서로 이제 입장이 다른 부분도 있는데, 이런 소통의 장을 마련해 주시면 저희도 좀 마련해 볼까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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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맞습니다. 네. 어, 네. 저도 이게 사실 엄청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은데, 저희 이제 교사, 이게 진로진학 역량강화 컨퍼런스에서는 사전에 선생님들이 궁금한 부분, 그리고 저희가 좀 선생님들께 의견을 듣고 싶은 부분 사전에 자료를 수집을 하긴 하거든요.
<laughs> 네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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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사전에 받아서, 아.
네, 그래서 선생님들께 그 신청받을 당시에 내용을 가지고 어떤 내용을 다뤘으면 좋겠는지를 먼저 받고 이제 저희 입장, 뭐 고교의 입장 이런 것들을 나누는 자리가 되는데요.
음. 음. 음.
뭐 어디가 티비에서도 사정관의 입장, 또 교사의 입장, 또 뭐 대입지원관이나 뭐 교육청 관계자의 입장들을 좀 논의를 같이 한다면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.
음. 음.
실질적인 도움도 되고 고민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.
음. 저희는 그 사전에 이제 협의하는 거 없이 날 것으로 <laughs> 대학 어디가 티비에서는 이 저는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었고 정말로 그 그냥 편하게 대화할 수 있는 주제가 됐으면 좋겠어요.
네. 음. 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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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 네.
이게 서로 이제 쉬쉬하는 주제거든요, 사실.
네. 네, 맞습니다. 네.
근데 이거를 터놓고 공개적으로 어, 그 다양한 관계자들이 모여서 막 이렇게 난상 토론하는 그런 자리가 마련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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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, 이런 차-, 그런 차원에서 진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교육청 관계자라든지 고등학교 선생님이라든지 대학 입학사정관 선생님들 이거 하시면, 어, 보시고 나도 대학 어디가 티비 나가서 그래 이런 거를 얘기하고 해보고 싶다, 연락 주십시오.
네. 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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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여기 자막으로 아마 네, 이메일 주소가 나올 겁니다.
<laughs> 네. 네.
네, 댓글 달아주셔도 됩니다. 네, 알겠습니다.
네.
아, 이런 교사 대상 연수 너무 좋아요. 네.
네, 네. 저희가 지금 이제 기회가 되면 더 많은 회차로 운영을 하고 싶은데 이미 경기 북부는 한번 했고, 어, 다음 주에 저희가 지금 경북, 그 다음 주에 경남, 그리고 또 칠월에 인천 계속 저는 일정이 있고요.
네. 음. 음. 네. 어, 그거
아마 교사연수 이미 신청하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저희가 아마 통영, 그 경남 지역은 아직 신청을 받지는 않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 일정에 그 지역 선생님들이 좀 참여를 하셔서 정보 제공도 받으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.
음. 어.
제가 직접 찾아갑니다. 제가 서류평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네, 서류평가에 대한 그 서류평가 모의 체험을 강의를 하고 있고요.
아. 선생님이 시-, 직접 가셔서 음. 음. 네네.
그 부분을 한번 선생님들 만나서 같이 서류평가에 대한 얘기도 하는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음. 음.
네, 네.
너무 멋집니다, 진짜. 아유, 선생님께서 워낙에 전문성이 높으시기 때문에 이렇게 선생님 뵐 수 있는 것만 해도 저희도 행운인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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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감사합니다.
네. 아유.
<laughs> 네.
<laughs> 예, 오늘 이렇게 경기대학교 다양한 프로그램 이렇게 어, 많은데 이제 학생들이 중요한 거는 이 일정 같은 거를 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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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 네.
그래서 그 대학에서도 이렇게 노력하고 있으니까 어, 그 일정에 잘 참, 어, 신청을 하셔가지고 어, 이런 것들이 뭐 나중에 합격까지 좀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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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그리고 이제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 사업이 이제 올해로 끝나는 사업도 아니고 경기대학교 같은 경우는 제가 소개드린 프로그램들이 꾸준히 유지를 해오고 있던 프로그램들이기 때문에 어, 고이 학생들도 내년에 나는 저 프로그램에 한번 참여해서 지원을 해봐야겠다라는 계획을 세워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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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고삼 학생들은 방학 시간을 조금 더 유익하게 보낼 수 있는 체험 기회를 만들었으면 좋겠어서 소개드린 부분이 있습니다.
음. 네, 어, 영상을 보시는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또는 학부모님들께서도 이런 그 고교대학 연계 프로그램, 경기대학교 프로그램, 어, 이렇게 좀 잘 지켜봐 주시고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음. 네. 네. 네.
오늘 정말 감사합니다.
네. 네. 감사합니다.